빅뱅은 이천육 년에 오인조로 데뷔한 남자 아이돌 그룹입니다. 탑, 지드래곤, 태양, 대성, 승리가 멤버로 있었습니다. 빅뱅은 각자 개성이 넘치는 그룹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노래도 붉은 노을, 거짓말, 하루하루와 같은 노래부터 Bang Bang Bang, Fantastic Baby까지 수많은 명곡을 불렀습니다. 특히 지디와 태양은 솔로로 음반을 내서 각종 차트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빅뱅은 대마초, 마약, 버닝썬 등의 사건으로 인해 법정에 섰었습니다. 멤버 중에서 승리는 버닝썬 사건으로 인해 탈퇴당했고 나머지 멤버들은 조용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승리는 군입대를 하여 군법원에서 판결을 받고 있으며 올해 구월에 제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에 데뷔한 사인조 걸그룹입니다. 소속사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이며 멤버는 제니, 리사, 로제, 지수입니다. 현재 유튜브 구독자 수는 오천칠백만 명을 넘겨서 모든 유튜브 채널 중에 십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독자 수 육천만 명의 저스틴 비버 다음이며 가수 음악 채널 중에서 이 위입니다. 블랙핑크는 멤버들의 비주얼도 뛰어나고 노래도 잘하는 편이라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팬들은 블링크라는 애칭을 사용합니다. 데뷔 초에는 아시아 지역에서 특히 인기가 엄청났으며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걸그룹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이천십삼 년도에 데뷔한 칠 인조 남자 그룹입니다. 슈가, 지민, 정국, 진, 뷔, 제이홉, 알엠 일곱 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아이돌 그룹과는 달리 모든 멤버가 한국인입니다. 지금은 초대형 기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과거 방시혁 프로듀서가 설립한 작은 기획사였습니다. 방시혁은 방탄의 대표곡들인 불타오르네, 피땀 눈물, Mic Drop, 디엔에이와 같은 다양한 곡을 작곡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춤이 어렵기로 유명한데도 노래와 춤을 라이브로 하는 실력파 가수입니다. 이제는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한 전 세계적인 셀럽들이며 각종 부문에서 한국 최초라는 타이틀을 얻고 있는 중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이천십구 년에 데뷔한 방탄소년단의 후배 그룹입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방탄소년단만의 소속사였으나 여자친구, 엔하이픈, 뉴이스트, 세븐틴이 소속된 소속사들을 합병시켰습니다. 그러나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빅히트 소속사에서 자체 제작한 오인조 남자 그룹입니다. 신인 그룹이지만 빅히트 채널에 곡을 올리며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빅히트 유튜브 채널은 오천이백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나라 인구와 맞먹는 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